토쿠가 너무 안 일어나서 혼자 빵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It's 10 feet. But no, I get home and like.
빠밤. 오늘의 빵. 오늘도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 4일차예요. 나갈 거예요?
어디 갈 거죠?
환불. 교환.
환불, 교환. 안녕.
3일 연속 메이시스예요. 3일 연속.
어때요?
교환하러 왔어요.
왜냐면 어머님, 아버님 거 샀는데 30% 세일한다 그래서 쏨살같이 달려왔습니다. 오늘도 PCI 왔습니다. 상어를 보러 갈 거예요. 이렇게 멀리 갑니다. 한참을 걸어가야 합니다.
물 나오네.
손전등을 주웠어요.
응?
누가 흘린 손전등을 주웠어요. 이렇게. <laughs> 아니, 스노클링 하러 와서 밥을 왜 이렇게 줘?
네, 여기다 이렇게 밥 놔둬볼까?
밥을 왜 이렇게 주냐고.
그리고 이제 한번 밑에 가서 봐볼래? 그럼 이제 상어 와 있어.
또 왔어, 또 왔어. 씨부대.
너가 너는 어떻게? 나씨 구명조끼 안 입었는데 누르면 어떡해? 나 구명조끼 안 입었는데 누르면. 2시 자니.
누가 운전을 하고 있어?
여보가 하고 있죠. Have a good night.
되게 야무지고 귀여운 거였네.
Thank you so much, sir. Have a good night.
다시 또 헤비히터스에 왔고요.
열긴 어려울 것 같고요.
열기는 어렵습니다. 개봉 박두. 아! 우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엄청 큽니다. 제 손바닥보다 커요.
많진 않지.
많아! 아까 그게 립이었어.
이게 립이야?
돼지갈비 같은 게.
이건 뭐야?
보고 싶었는데.
뭐였는데?
짠! 빨래를 짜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로 빨래는 제가 했고 짜는 것만 지금 사나가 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5일차. 아침부터 맥주를 먹고 있네요.
아, 미친 또 똥마려 와.
뭐 영상 켰는데 똥 마렵다 그러면 어떡해.
큰일 났다 와.
어떡해?
일로 따라와줘. 왜 이렇게 따라와? 따라가지 말라고.
네. 말려놨습니다. 내일도 PCI에 올 수 있을까요? 안녕.
타이 음식점을 간다요. 아, 입 주변에서 물고기 똥 냄새가 나네요.
날씨 진짜 좋고요. 거의 도착했습니다. 오, 김치 한번 해주세요. 여긴 어딘가요?
식당들.
<laughs> 아직 안 열었나 봐요. 열심히 메뉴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엄청 오랜만에 온 햄버거 집이에요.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무자스 조인트.
발음이 좋아요. 닭고기를 시켰습니다.
심각한 수준입니다.
2만 원이에요.
이 정도면 KFC를 갔지요.
KFC를 그리워하고 있는 꼬꼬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이걸 양고기로 만든 스테이크 버거고요. 사실 전 처음 봐서 모르겠어요. 이게 뭐 어떤지 모르겠고 관심 없어요.
<laughs> 이렇게 눈가를 뒤집으면서 드세요. 최고. 뭐 한번 관심 없다고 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찍는 거야? 이거 뭐야?
다 먹었어요.
홈런 샌즈 플라자 멕시칸 반집 칠리스 칠리. 동영상 안 갖고 왔네.
말려야지. 신이 난 우리 사나입니다. 지금 똥 마려운 사나고요. 둘 다 살봐. 이제 어딜 갈 건가요? 멋쟁이 팔찌 반지네.
이제 방 갈 건데?
다시 방으로요?
그 100달러 떨어뜨렸나 해가지고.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뿅.
그건 바로 나야. 바루 바루 두바.
<laughs> 엄청 까부네. 깨끗하게 다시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2차 바다로 나갈 거예요. 예!
오늘 5일차 내 가야 돼. 가야 돼.
짐을 놓고 갑시다.
야.
Let's go, let's go, go, go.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해. 야.
빨리 가야 돼요. 구름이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누가 물고기죠 이제? 이 녀석은 쥐치랑 싸우고 있습니다.
오, 큰거 걸려왔어, 큰 거.
바다에서 뭐해?
왜 바다에서 밤 낮에는. 아, 맛있겠다.
먹자!
아니, 안 먹어. 안 먹으면 돈 아끼는 거 아니야?
먹으면 행복한 거지 뭐.
내가 아까 거기에서 눈탱이 안 맞았으면 먹을라 했거든?
<laughs> 아까 맥주 운탱이 맞았죠?
어, 여보, 좆됐다.
왜?
아, 이 씨부에 방금 알람 울려가지고 나 지금 체크인 해야 돼. <laughs>
여기는 바닷속이고요.
어디? 아, 미친. 와, 사람들 다 벌써 체크인 다 했어.
지금 체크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체크인을 하려고 핸드폰을 켰습니다.
어디 앉을래, 여보? <gasps> 가는 거 다 했어. 우리 떨어져서 앉아야 돼.
최하정이네? 자리가 없습니다.
이게 맞아?
아닌 거. 씻고 나왔습니다. 이제 내일 가요.
이제 내일 갑니다.
마지막
메이시스.
메이시스. 기분이 어때요?
아, 조졌어 지금.
어떤 일이 생긴 거죠?
모르겠어요. 그냥 빡쳐요.
우리 사나가 선물용으로 이상한 걸 샀어요. 고디바 짝퉁을 사고야 말았죠. 기분이 아주 안 좋고요. 불량 사나입니다. 사나씨?
어?
기분이 어떻죠?
조졌지 뭐.
우울합니까?
아, 조졌어. 아니, 빡쳐, 빡쳐.
짜잔! 간식으로 왕큰 아메리카노와 왕큰 빵을 샀습니다.
시나본.
시나몬이에요. 먹어볼게요.
부러진 거 아니야?
이런 부러진 포크 같은 걸 주네요. 근데 부러진 건 아니에요.
그러네.
왜냐면 남은 조각이 없거든요. 맛은 호떡 맛이에요. 사나가 워낙 영상을 안 찍어줘서 전 셀프로 리뷰를 남겼습니다. 사나 여기 있어요.
네, 찍어줄게요.
정말 안 찍어줘요. 최악이에요.
Wow.
Wow. 이렇게 큰 차는 처음이에요.
응, 이 차 갖고 싶다.
제 머리 키만 해요.
와.
하루 전날 마지막 쇼핑 또 로스. Let's go.
Let's go.
찐찐막 돈키호테입니다. 머리 산발이고요.
New York, New York,
저녁입니다.
and New York.
Good. Let's go. 돈키.
아, 왜 사진 찍어?
또 짜증내는 것 봐. 아, 성격이 진짜 안 좋아요.
사진 찍어준다고 영상 찍을 때 좀 솔직히.
야식을 사고 있는 김꾸꾸입니다. 짜라란, 야식을 사왔어요. 와인과 맥주도 있어요.
와인은 받았어요.
네, 여기서 두지타니에서 와인을 선물로 줬어요.
근데 와인은 우리가 오래.
뿅. 냄새 맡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냄새 한번 맡아주시고요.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맡을 것도 없고요.
맛있는 빵 냄새가 나네요. 요 와인. 요거. 뭐래요? 써있는 게 와인 이름이랑 다른 것 같은데. 짠! 마지막! 내일이면 집에 갑니다. 마지막 밤입니다.
아쉬워요.
뿅!
이거 여보 좋아하겠다. 똑같은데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스위트룸을
그리고 의자가 똑같이 각도가 똑같이 기울어져 있어.
불만 켜놓는다고 생각하고 있는 김쿠쿠 씨의 이야기.
<laughs>
김쿠쿠의 추측이 맞을까요?
아, 맞다니까.
우리 엉덩이 탐정 수사대 김쿠쿠가 맨날 와서 관찰을 했다고 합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츠바키에도 맨 위에가,
무슨 독일 할머니 할아버지처럼 남의 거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지.
아니 봐봐, 츠바키에도 맨 꼭대기가 그거요. 잠깐만, 오씨.
근데 정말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고요.
응.
움직이는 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없어.
Cheers!
아, 여보는 두 잔째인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없는 수영장이고요.
아니, 츠바키 봐봐.
아, 뭘 자꾸 구경하래.
저기가 츠바키야. 이게 얘가 여기에 하면은 난 한 명한테 얘기했지만 이 한 명이 10명의 효과를 내고 바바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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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진짜 한 10,000명의 효과가 금방이야.
배 좀 봐, 여보.
10,000명이라. <laughs> 친구가 10명이 안 되는데 무슨 10,000명이야.
10명, 10명 곱하기 10명 얼마야? 100명이잖아. 거기서 또 10명. 그러니까 세대가 딱 거듭하면 한 세네 개만 거듭해도 10,000명이 되는 거야. 금방이야.
그래서 1세대에 자부심이 있다.
응.
오, 무엇이 만들어질까요? 오, 강아지입니다. 활활, 활활. 오, 변신합니다. 변신한다. 변신한다. 새다, 새. 끼루, 끼루, 끼루. 오, 뭐로 변신할까요? 뭐로 변신할까요?
나 없어 이제.
아, 고갈되고야 말았습니다. 오오오오오, 대박. 대박, 멋있다, 멋있다. 오, 입은 잘 못 벌리네. <laughs> 나 이거 <laughs> 빛이 나오지?
아, 라이트 왜 켜는 건데?
이렇게 바다를 향해서 갑니다.
새벽 1시입니다.
이렇게 길을 건너서 가면은 짜잔, 바로 바다가 나옵니다. 여보, 엄청 미끄러워.
여긴 타시 그릴.
조심해.
네. 마지막이니까 한번 왔습니다.
오,
와, 오래도 있어.
새벽 1시에 바다는 아무도 없습니다. 바다는 아무도 없고용. 아무도 없고용. 여기에 있는 사람은 꾸꾸.
우와.
지금 안 자는 사람도 몇 명 없습니다.
아, 이거 아니다. 이 모든 게 지금 무리가 막 꽉 찼다. 물기가 꽉 찼어.
그치, 물 엄청 많지. 비어맨.
야맨?
하트. 뿅. I love you. 드디어 마지막 날 아쉬워서 산책했습니다.
맞아요.
아쉬워요. 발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가는 거는 1층입니다.
<laughs> 1층에 왜 섰어?
어?
마지막 날 날씨가 좋습니다. 어제 빼고는 계속 날씨가 좋았어요. 저쪽에는 햇빛이 또 드네요. 갈 준비했고요. 아, 가기 싫어요.
Let's go, move, move, move.
Let's go, let's go. Go go. 여보 가세요.
갑시다. 갑시다.
마지막은 세비지 버거를 먹습니다.
반지까지? 오케이.
하나도 안 찍혔네. 이제 찍히네.
아니, 아저씨도 아니고 왜 그러시는 거죠?
몰랐어요.
영상을 몇 번째 찍는 건지 모르겠어요. 온다, 온다.
동영상 찍는 중이야?
어, <laughs> 햄버거도 먹고요. 감자튀김도 먹고요. 레모네이드도 먹고요.
어디 간다고요?
GPO!
마지막 로스를 향해 달려 갑니다.
달려가고요.
곧 있으면 해변이 나오는데 저거는 beach, son of beach가 아니라 이파오 beach.
안 살 건데?
초콜릿 산다며.
안 주유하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얼굴이 까맣게 탔네요. 귀엽습니다.
Bye bye.
바이바이. 너무 재밌었어요.
공항 가고 있어요.
공항 도착.
여섯 번째 괌이 끝났어요.
집에 갑니다.